이게 이제 젠트리피케이션의 양상을 아주 단적으로 드러내 보이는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세탁소가 망해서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문을 닫아가지고 안에 인테리어를 바꾸고 있는 것이고, 저 옆에 파세 그란데라고 써 있는 상점이 있는데, 저거는 그 공방이에요, 공방. 뜨개질 공방인데, 저런 식으로 gentrify가 되고 있는 그런 지역에는 특정한 업종은 새롭게 들어오고 또 어떤 업종들은 쫓겨나고 이런 모습을 나타내죠. 첫 번째, 뭐 가장 이 대표적이고 가장 유명한 게 임대료 상승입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나면은 임대료가 상승하죠. 상승하게 되면은 그로 인한 가장 큰 문제는 전치라는 거죠. 이제 보통 뭐 전치라는 건 세입주와 건물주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특히 2008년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가 건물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 지역에, 도심 지역에 상당수의 건물들, 상가 건물도 있고요. 주택도 있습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도 그거를 이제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그냥 상가 건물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팔고, 특히 연립주택 같은 것들이 타겟이 많이 되죠. 어쨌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건물주들이 대부분 부재지주들이에요. 거기 살지 않는, 상당수는 강남에 사는 그런 분들이 건물만 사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장사하는 분들하고 개인적으로 관계가 없어요. 예를 들어 같이 살고 그런 사이면은 아무래도 좀, 그렇죠? 그 인간관계도 있고 그러니까 쫓아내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고 그럴 텐데, 뭐 그런 관계 전혀 없이 그 건물만 갖고 있다 보면은 얼마든지 쉬운 거죠. 그러니까 쫓겨난다는 것은 자기 그냥 자기가 투자한 뭐 권리금이라든가 이런 것만 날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한 지역에 오래 살면서 그 만들어 놓은 인간관계라든가 지역에 대한 어떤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루아침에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밑바닥부터 다 새로 쌓아야 되는 그런 문제들, 그런 비용들도 발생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총체적인 문제로 간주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관광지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거기 이제 놀러 간 사람들이 주말에 잠깐 가서 그런 거 한번 먹으면서 기분 전환하고 이렇게 오는 건데, 거기 사는 사람들한테는 계속 그거밖에 먹을 게 없다라는 얘기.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그런 한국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외국에는 뭔가, 특히 이제 서양의 선진국에는 뭔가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한 획기적인 어떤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죠. 없습니다. 근데 그런 거. 그러니까 오늘 뭐 지금 뭐 20세기도 아니고 뭐 인터넷으로 다 연결돼 있고 실시간으로 다 이렇게 이제 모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그런 게 만약에 있었다면 아직까지 거기 남아있을 이유가 없죠. 그럴 리가 없죠. 없으니까 지금까지도 계속 우리가 이제 이런 대안을 모색하고 있는 건데, 근데 그 이유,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아까 제가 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젠트리피케이션 문제의 결이 외국과 한국이 좀 다릅니다. 다른 이유는 이 서양의 경우에는 이제 주거 젠트리피케이션, 거주지, 집의 문제라면 한국은 상업 젠트리피케이션이 주된 문제다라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지역 재활성화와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둘 사이의 관계에서 굉장히 양날의 칼처럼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역 활성화가 잘 되면 젠트리피케이션이 되고 안 되면 정책 실패고, 이러니까 굉장히 쉽습니다. 이걸 어떻게 적절하게 조화를 시킬 것인가가 사실은 관건이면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그다음에 정책의 내용으로 보면 이제 재생 정책이 좀 획일적인 관광지 만들기에 치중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역 문화유산이 뭐가 있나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해서 그걸 어떻게 관광 자원으로 활용할 것인가라는 접근을 통해서 지역 재생 정책을 추진하려고 하는데, 세 가지 굉장히 추상적인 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만, 일단 방향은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과도한 재산권 행사를 규제해야 된다. 이거는 뭐 지방자치체에서는 할 수 없는 거고, 이제 국가 단위에서 이제 이 법제, 아까 얘기했던 그 상가임대차 보호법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인 거겠죠. 그런 것들을 도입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세입자 보호 강화, 그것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지역 재생의 내용과 속도에 있어서 지역 공동체의 참여를 증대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해외 사례에서 봤을 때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립니다.